안녕하세요. 부동산 중개석의 임혜정입니다. 오늘 이윤희 전문위원이 분석해 주실 첫 번째 지역입니다. 바로 양천구 목동인데요. 이 지역은 먼저 교통망이 좋기 때문에 주요 업무지구와의 접근성이 좋을 뿐만 아니라 교육 환경도 좋아서 임대 수요가 아주 탄탄한 지역입니다. 또 여기에 대규모 아파트 재건축 추진과 강북횡단선 개통 이슈까지 있어서 호재의 가치도 빛나는 곳이거든요. 이 지역의 모습 지금 바로 만나보겠습니다.
네, 목동입니다. 지금 약간 이제 궁금한 점도 많고요. <laughs> 할 얘기도 많은 지역인 것 같은데, 자, 일단 먼저 여기서 저희가 어떤 투자처를 볼지부터 질문 드려볼게요.
네, 이번 그 물건은요, 오 호선 목동역에서 도보 일 분 이내에 위치하고 있는 아, 쓰리룸의 주상복합 아파트입니다. 저도 소개를 드리면서 이 목동에 참 이런 그 좋은 현장이 나왔다는 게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
네.
어, 총 십삼 층이고요. 어, 전용 면적이 육십육 제곱미터이기 때문에 약 이십 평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시세는 팔억 삼천만 원에서 팔억 오천만 원. 아파트지만 이렇게, 어, 투자 금액도 천만 원대로 소액으로 투자가 가능합니다.
아, 지금 이제 전세로 임대를 둘 때 예상 실투자금이 천만 원대로 나와 있습니다.
네, 네.
매매가는 지역 시세 한 팔억 삼천만 원에서 팔억 오천만 원 예상되고 있는데 목동역 오 호선 일 분 정도. <laughs> 도보권에 완전 초역세권에 아, 주상복합 아파트인데 지금 이제 제일 궁금해한 게 시청자분들 마찬가지일 것 같아요. 지금 여기 어떻게 토지거래 허가구역에 들어가는 건지, 그러면은 뭐 어떤 식으로 되는 건지.
네, 여기가 이제, 어, 예, 예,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토지 거래 허가 구역이 지금 지정이 됐잖아요.
네.
이제 여기는 이제 이미 착공이 된 현장이기 때문에 예, 적용이 안 되는 현장이어서 더욱더 장점이 되겠습니다.
네. 네. 아. 아, 그렇군요.
네.
좋습니다. 일단은 이제 가장 궁금했던 요 점을 해결을 하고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입지가 상당히 좀 좋은 곳에 들어와 있는 것 같거든요. 자세하게 분석 들어가 볼까요?
네네. 아, 참 중요한 점을 이제 질문을 해주셔서, 예, 제가 참 궁금한 점을 처음부터 풀어드렸는데요.
네.
어, 여기는 그뿐만이 아니라 목동에서 십사 년 만에 생기는 주상복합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최근에는 주변에 오피스텔 같은 것들은 이제 많이 생겼지만 이렇게 그 널찍한 그 아파트로는 최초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어, 이것도 이거지만 이제 바로 건너편이 목동에서 현재 에이스 단지인 칠 단지입니다.
네.
어, 이 칠 단지와 마주보고 있는 이, 이 실평수 이십 평대의 팔억대의 아파트라는 것. 어, 이것이 이제 그 칠 단지가 사십 년 된 아파트이기 때문에 현재 이십억대로 호가를 하고 있죠.
네.
어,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제 함께 고려를 해본다면 이 칠 단지와 함께 동시다발적으로 개발이 되는 목동 재건축이 진행이 될수록 함께 성장할 수 있는 강력한 입지적인 장점을 안고 있는 현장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이 현장 자체가 예전부터 이 목동 사거리 상권이 아주 활성화된 곳입니다. 이 실생활에 필요한 상업시설이라든지 관공서, 행정기관이 모두 밀집이 되어 있는 목동의 중심 생활권 지역이기 때문에 이 저층부의 상업시설 역시 이 많은 유동인구와 고정수요를 품은 전형적인 가두리 상권, 뭐 혹은 또, 어, 항아리 상권이라고 하죠. 어, 그렇기 때문에 이 신규 상가로서 우수한 상권을 누리게 되는 위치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네.
이 목동역 오 호선 초역세권이면서 바로 이곳에 또 강북 횡단선이 앞으로 생기게 되죠. 그렇게 되면 이제 더블 역세권이 되고요. 현재도 이 올림픽대로라든지 서부간선도로, 또 경인고속도로 이런 그 간선도로와 고속도로가 편리하게 진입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어, 뭐 서울 수도권 할 것 없이 업무 지역의 이동성이 모두 좋고요. 어, 특히 현장 앞에 이제 경인고속도로 지중화 작업, 어, 사월 십육일에 지하부가 개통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 지하 도로를 통해서 차량이 이미 다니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상부층의 공원화가 되죠. 어, 그렇게 되면 아파트 단지들이 연결이 되고, 어, 또 주거 환경이 당연히 뒤따르게 되는 것이죠.
음.
주거 환경이 뛰어나게 좋아지게 되면서, 어, 직주 근접의 입지도 더불어서 좋아지게 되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이 신축이 들어서기 힘든 이 지역에 초역세권이면서 신축, 어, 또한 가장 비싼 단지와 마주보고 있다는 것이 핵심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네.
전반적인 목동의 부동산 수준을 감안하면은 가장, 어, 목동에서 경쟁력 있는 아파트가 아닌가라고 보고 있습니다. 어, 또한 왼쪽에 이제 마곡산업단지, 오른쪽에 영등포 여의도 이런 대규모 업무지구를 끼고 있고요. 유명 학군이 많기 때문에 어, 강남 팔 학구처럼 학군을 따라 또 거주 이전을 하는 곳이죠.
음.
어, 그래서 이러한 그 학군 특수를 갖고 있는 지역으로서 학원가의 수요라든지 또 앞으로 재건축이 일어나게 되면 재건축의 이주 수요도 받을 수가 있고요. 이뿐만이 아니라 주변에 공공시설이 열 개 이상, 또 금융시설이 스물아홉 곳, 또 의료시설도 백육십오 곳, 어, 또한 뭐 교육시설도 스물일곱 개, 어, 더불어서 또 상업시설까지 이렇게 많은 두터운 그 수요층을 품고 있는 현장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어, 또 주변에 보시면은 주거 만족도를 높이는 이제 현대백화점 유명하죠. 현대백화점을 비롯해서 공원시설, 체육시설, 또한 집객시설까지 모두 잘 갖춰져 있는 미래 가치까지 품은 입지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사실 이제 목동의 생활 인프라 하면은 뭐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실 텐데 예전부터 인프라가 상당히 좋은 곳이고 그중에서도 오 호선 목동역 도보권에 두고 있는 상당히 지금 좀 최적의 입지에 들어와 있는 쓰리룸 주상복합 아파트입니다. 근데 앞에서도 말씀해 주신 것처럼 요점 외에도 지금 재건축 중에서도 가장 에이스라고 불리는 칠 단지에 인접해 있는 물건이어가지고 앞으로 기대가 많이 된다는 얘기 해주셨거든요. 그래서 요런 부분 포함해서 교통호재들도 지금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목동이 또 이제 한 번 더 새롭게 거듭나는 도시가 된다고 하는데 이런 개발호재 부분도 한번 설명 주시죠.
네. 네.
어, 목동은 뭐 첫 번째로 어, 가장 이제 우선 그 꼽을 수 있는 것은 이제 재건축 아파트죠. 어, 십사 단지까지 대부분이 이제 연한이 사십 년 된 이상이 된 이만 육천육백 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 현재 대부분 정밀안전 진단이 순조롭게 진행이 되고 있고요. 앞으로 이제 지구 단위 계획 수립이 아, 앞으로 남겨두고 있죠. 어, 이곳은 많이들 아시다시피 대지 지분이 상당히 높고 또 용적률은 낮죠. 중층, 저층으로 어, 되어 있기 때문에 개발이 완료가 되면은 두 배 이상인 오만 오천 세대 이상을 보고 있습니다.
네.
어, 그렇기 때문에 이 정밀안전 진단이 통과한 단지가 나올 때마다 이 목동 재건축 아파트가 계속적으로 어, 아파트 가격이 많이 상승을 해왔기 때문에 이 개발이 진행이 될수록 많은 기대와 주목을 받는 곳이 바로 이곳입니다. 아, 따라서 바로 이 인근의 가격이 아직은 높지 않은 이런 그 주상복합 아파트 관심 가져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어, 또한 서부 화물 트럭 터미널 같은 경우에도 이제 수송 주선 기능만 하던 것이 어, 앞으로 첨단 도시 물류시설로 재정비가 됩니다. 그렇게 되면 업무라든지 쇼핑, 영화관 기능까지 들어서게 되면서 이만 명 이상의 일자리가 늘어나는 또 새로운 수요층이 생기게 되는 것이고요. 어, 교통호재 상당히 많습니다. 월드컵 대교 어, 올 사월에 완공을 목표로 하고 있죠. 상암 마포 접근성 좋아지고요. 어, 서부간선도로라든지 제물포 터널 완공이 되면은 영등포 여의도 훨씬 어, 또 접근성이 좋아지게 됩니다. 아, 특히 현장 바로 앞에 이제 강북 횡단선이 생기죠. 여기는 아, 목동에서 청량리까지 이어지는 노선이기 때문에 강북과 강서를 연결하는 노선이 되겠고요.
음.
이 원종 홍대선 같은 경우에도 부천, 강서구, 홍대. 아, 그래서 이 강북 횡단선과 원종 홍대선이 다 구호선과 연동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그 목동선까지 이 세 노선이 모두 다 연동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목동의 실생활에 어, 편리함을 주는 노선들이 어, 대폭 좋아지기 때문에 이 지역에 미치는 가치 또한 많이 달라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아, 지금 이렇게 가치 상승 기대되는 포인트들이 여러 개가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상당히 여기는 지금 입지인 것 같아요. <laughs> 자, 지금 쓰리룸 주상복합 아파트 저희 만나보고 있는데 시세 한번 정리해 주실까요?
네, 시세는 팔억 삼천만 원에서 팔억 오천만 원이고요. 전세는 팔억 이천만 원에서 팔억 사천만 원, 투자 금액 천만 원입니다. 아, 월세는 보증금 오천만 원에 월 이백만 원에서 이백오십만 원 가능하겠고요. 어, 대출을 활용하시게 되면 투자 금액은 삼억 중반대가 되겠습니다.
네, 요런 입지에 들어있는 쓰리룸 물건인데 주상복합 아파트인데 지금 이제 매매 금액이 팔억 초반대, 그리고 전세로 임대를 두셨을 때 실투자 금액이 천만 원이고 월세가 한 삼억 중반대 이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한번 눈여겨보실 만한 물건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자, 저희 어떤 점들 또 체크해보면 좋을지.
네, 여기는 이제 십사 층의 판상형 주상복합 아파트가 되겠고요. 이 와이자형 세대 배치로 되어 있기 때문에 조망권이 우수하다고 볼 수가 있죠. 저층부 상가가, 저층부는 이제 상가로 되어 있고 사 층은 주민 커뮤니티 시설이 되어 있고요. 오 층부터 십사 층까지가 아파트가, 어, 아파트로 이제 되기 때문에 말씀드린 것처럼, 어, 토지거래 허가 구역에는 적용되지가 않다라는 거, 이런 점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거실입니다. 합법적 발코니 확장으로 실사용 면적이 크게 나와 있고요. 어, 또한 아이디어 수납 잘 되어 있고요. 에어컨 두 대 포함해서, 어, 수납장이라든지 옵션도 잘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 일 층의 전면 상가 역시 최초의 테라스, 어, 목동에서 태, 최초의 테라스 상가이기 때문에 탁월한 공간 활용도가 높고요. 개방감, 가시성 아주 우수합니다. 어, 또한 뭐 이 년간 임대 보장이 된다고 하니까 이런 것도 함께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세대별 상가라든지 세대, 어, 평면도 가능하, 확인 가능하시고요. 목동역과의 거리, 강북 횡단선과의 거리 한번 체크해 보시고 계약 조건, 또 중도금 조건 이런 것들도 자세하게 문의해 보시기 바랍니다.